끝보기 낚시를 해보면 제가 이제 햇수로 3년째 만 한 2년 정도 낚시를 했습니다. 주로 대낚시 입질 시간대하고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은 붕어가 먹이 활동을 하는 패턴하고 관계가 되는데요. 붕어가 주로 먹이 활동을 하는 시간대는 오후에서부터 한 밤 10시까지 정도, 초저녁이죠. 그리고 나서 한 새벽 3시 정도에서부터 동틀 때까지 정도가 입질 타이밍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 대낚시 입질 타이밍이 그렇다는 얘기는 결국은 붕어들이 연안으로 붙어서 먹이 활동을 하는 시간대가 늦은 오후에서부터 밤 한 10시 정도까지이고, 새벽 한 3시에서부터 한 5시, 6시 정도 동틀녘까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끝보기 낚시는 대부분 아침에 동이 틀 때 입질이 들어옵니다. 동틀녘부터 입질이 들어와서 오전에 입질이 이제 햇살이 퍼지면서 왕성하다가 한 오후 2시 이후로는 입질이 소강 상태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당일 낚시만 한다면 끝보기 낚시는 아침 일찍 동이 막 틀 때 정도 낚시터에 도착해서 오후 3시 정도에 철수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그래서 끝보기를 오래 하신 분들은 그런 패턴으로 낚시를 하십니다. 새벽같이 나가서 동이 틀 때 대편성을 하고 오전 그리고 2시 정도까지만 낚시를 하고 철수해서 3시 정도에는 낚시터를 떠나는 이런 패턴으로 당일 낚시만 즐겨서 낚시를 합니다. 근데 이제 만약 하룻밤을 더 지내게 된다면 차라리 초저녁 낚시는 하지 않는 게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밤 한 10시 정도에서부터 한 2시간, 새벽 1시 정도까지 또 입질이 있는 타이밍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녁 먹고 충분히 <laughs> 쉬다가 밤 한 10시에서부터 새벽 1시 정도까지 낚시를 하고 잔 다음에 아침에 동틀녘에 일어나서 낚시를 하는 이런 패턴으로 낚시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꼭 초저녁 낚시를 해야 되겠다 <laughs> 라고 생각이 들면 그때는 대편성을 저수지 중앙이 아니라 연안 쪽으로 편성을 하면 됩니다. 붕어들이 연안으로 붙은 시간에 있기 때문에 그때는 연안으로 편성을 했다가 시간이 조금 지나면 다시 저수지 중앙 쪽으로 이렇게 편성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제가 쭉 설명드린 내용들은 놀랍게도 이제 고인이 되신 서찬수 씨가 얘기한 갓낚시의 책에서 설명하고 있는 붕어 움직임과도 잘 맞아 떨어집니다. 제가 지난 봄인가요? 지난 초봄이었던 것 같은데 여주에 있는 소류지에 일요일 날 오전 7시쯤 출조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가니까 밤낚시 하셨던 분들이 여기 낚시 안 돼요. 그날 <laughs> 밤낚시를 하신 분이 굉장히 많았는데 밤새 까딱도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데로 가시는 게 나을 거예요. 그러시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그분이 철수하는 자리에서 제가 대를 폈습니다. 물론 끝보기를 폈죠. 그분은 대낚시를 했고요. 그랬더니 제가 5대를 펴는데 세 번째 대가 들어가면서 붕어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5대를 다 넣고 한 30분 사이에 붕어가 한 5마리 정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보고서 붕어 안 나온다고 다른 데로 옮기겠다고 하신 분이 이제 철수하시는 동안에 그렇게 나와서 뒤에 서서 이렇게 지켜보셨는데, 이게 금방 쭉 설명드린 내용들 때문입니다. 뭐 특별한 무슨 뭐가 있는 게 아니고, 특히 이제 주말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연안에 가까이 붙어서 낚시를 하면 소란스러워서 경계심이 많은 붕어들이 뒤로 물러나 있죠. 그래서 더군다나 이제 또 아침에는 동이 트면서 붕어들이 뒤로 빠집니다. 그때 끝보기로 먼 곳을 저수지 중앙 쪽을 노려서 낚시를 하니까 거기 있던 붕어들이 입질을 한 거죠. 그래서 뭐 지금까지 쭉 말씀드린 걸 다시 한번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끝보기 낚시를 하는 입장에서 생각하면 가급적 아침 일찍 새벽같이 동틀녘에 출조하셔서 오전 낚시에 집중해서 하시고, 그리고 한 2시에서 3시 정도에 철수를 하시든지, 아니면 그때부터는 좀 휴식을 취하시고 밤 한 10시 정도부터 한 2시간 정도만 더 낚시를 하시든지, 아니면 아예 밤낚시는 하지 마시고 그냥 주무시고 또 아침 일찍 동틀녘에 일어나서 집중해서 낚시해서 한 오전 낚시까지 하고 철수하는 이런 패턴으로 낚시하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낚시를 해보면 오후 시간, 특히 초저녁에 같이 낚시하신 분들하고 저녁도 해 먹고 편하게 지낼 수 있는 시간도 확보되고 매우 좋습니다.